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블러드는 3페이지불. 자, 네모랑 별에 붙어주시고 처음에 브레스 온 다음에 원딜 쪽 보조 올 거예요. 서브탱은 원딜 자리에 계셔야죠. 자, 브레스 오고 이제 바로 원딜 보조 옵니다. 보세요. 자, 비대상자 빠르게 이동하시고, 자, 슬라임 삭제해 주시고요. 슬라임. 달리비안 괜찮아요. 달리비안 업적자라 상관없고, 오염물 해제해주고 전발 빨리 주세요. 예.
4,
자, 근딜 네모.
2,
아직 해제하지 마세요. 지금 보조 올 건데 지금 해제하시면 안 되죠. 자, 네모 쪽으로 오세요. 근딜 네모. 보조 옵니다. 근딜 보조 옵니다. 촉수강타 맞을 준비. 근딜 보조 와요. 보조 왔죠? 촉수강타 히카님께서 맞아주시고. 자, 넘어갔어요. 자, 지금 괜찮고 1, 2파 오른쪽, 3, 4파 왼쪽 올라가셔서 촉수 딜하지 마시고 안개감시자 보세요. 자, 아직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촉수 딜하지 말고 기다리세요. 자, 뒤에 큰 쫄. 갑판원 잡혔고 오물군주 빠르게. 자, 다 됐으면 꼬물님만 나가 계시고, 자, 촉수 3, 2, 1, 촉수 딜. 오른쪽이 조금 빠른데 왼쪽 조금 딜 더 해주세요. 촉수. 예, 좀 아슬아슬했네요. 밑에 내려오시고, 자, 작은 쫄 치면서 안개감시자부터. 작은 쫄은 지금 광 치셔도 괜찮아요. 작은 쫄 광 막 치시고, 자, 촉수가 X징과 네모징에 있죠. 촉수 어디인지 확인하시고, 광 마무리되면 촉수 준비. 자, 촉수 준비. 촉수 3, 2, 1 치시고. 네, 이번엔 타이밍이 비슷했네요. 좋아요. 올라가시고요. 자, 안개감시자 나올 겁니다. 네, 아직 기다리시고 큰 쫄 뒤에 나오죠. 큰 쫄 어글 먹을 준비. 큰 쫄 최대한 빠르게. 예, 역시 오른쪽이 조금 빠르니까. 자, 다들 촉수 보시고 3, 2, 1 촉수 딜. 네, 좋아요. 비슷했네요. 내려오시고 지금부터는 작은 쫄 광치신 거 아니에요. 작은 쫄 광치신 거 아닙니다. 촉수 치지 마시고, 자, 대상자들 안개감시자부터 일단 잡으시고 단일로 광치지 마세요. 대상자 전부 다 해골징으로 오세요. 그냥 전원 다 오세요. 전원 다. 자, 작은 쫄 한 번 더 생겼어요. 잠깐 기다리시고, 잠깐 기다리세요. 치지 마세요. 지금. 잠깐 기다리시고, 자, 지금 딜 광차도 없으시고 촉수 보세요. 촉수 3, 2, 1.
네, 좋아요. 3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1페이지와 같은 진영으로 오시고요. 헬리아 팝업 되자마자 블러드 쓸게요. 자, 블러드. 물약까지 드시고 그냥 최대한 빨리 넘겨보죠. 오염물 해제하지 마세요. 원딜 보조 끝나고 할 겁니다. 자, 원딜 보조 와요. 네, 잘 피하셨고 지금 해제 다 해주시고, 자, 브레스 오죠. 자, 치에토 지금 올려주시고 아직 나머지 생존기 좀 기다리세요. 자, 근딜 보조. 달리면 또 죽으면 어떡해. 자, 히로키 다 올리시고 지금 생석 드시라고 했어요, 제가. 네모징에 오시는 겁니다. 자, 이제 보주는 무조건 피하셔야 되고 요대로만 마무리되면 될 것 같네요. 예, 좋아요. 지금 어차피 달리비아는 업적자거든요. 자, 고생하셨습니다.